짠! 맛있겠죠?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계양역으로 여행을 와봤는데요. 출발하기 전에 목이 말라가지고 편의점에서 토마토 주스 샀어요. 시흥 가서 토마토에 빠져버렸어요. 요새 맨날 토마토만 찾아 먹는 중. 어쨌든 이거 조금 마시고 오늘도 저랑 함께 여행 떠나요. 맛있다. 날씨가 심각하게 뜨거워요. 걷기 힘든 날씨인데? 원래 오늘 자전거 탈라 그랬거든요? 근데 자전거 못 탈 것 같아. 하늘이 뜨거운 만큼 자연은 푸르르게 보이네요. 하늘도 파랗고 오늘 흐리됐는데 날씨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계곡물도 흐른다. 산에서 내려왔나 봐요. 물이 엄청 깊진 않은데 엄청 맑아 보여요. 엄청. 이 다리는 되게 오래돼 보인다. 언제 지은 거지? 오, 이거 옥수수인가? 양산을 썼는데 쿠팡에서 샀거든요. 한 팔천 원 정도 해서 샀는데 성능 확실하네. 쓸 때랑 안 쓸 때랑 엄청 차이 나요. 와, 여기 진짜 놀아도 되나? 물도 맑고 오리도 있어요. 귀여워. 뭐 지나가다 보니까 비행기도 지나가요. 어디 갈까? 감성 미쳤죠? 오, 드디어 도착. 여기는 고양이똥이라는 카페인데요. 여기는 제가 몇 번 와봤어요. 진짜 고양이가 있는 건 아니고, 그리고 똥 싼 것도 아니에요. 되게 한적하고 어, 분위기도 좋고 굉장히 커요. 야외에 앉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분위기 미쳤죠?
이제 카페에서 나와가지고 아라뱃길 휴게소 거기로 갈 거예요. 가서 구경도 하고 지금 날씨가 엄청 뜨거워가지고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아라마루 휴게소라는 데인데 일 층에 카페도 있고 한강라면, 한강은 아닌데 왜 한강라면이지? 한강라면도 먹는 데도 있고 뭐 음식점도 있고 그런가 봐요. 아, 여기 인공폭포가 있고 시간 보고 맞춰서 보려고요. 근데 왜 이렇게 덥냐. 여기도 스카이워크가 있어요. 정선 스카이워크는 유명해서 아는데 아라뱃길 스카이워크 있는 건 모르셨죠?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거든요. 저도 여기는 처음 오는 것 같은데 되게 멋있다. 짠! 와, 자전거 타는 사람들 엄청 많아. 저희가 이제 자전거 도로거든요. 대단하다. 떨리는 거 싫어하냐? 지금, 지금 여기부터 통, 우와! 나 못 갈 것 같아. 여기까진 데크였거든요? 근데 여기부터 통유리창이야, 통유리창. 아, 너무 무서워요. 나 못 가겠는데? 오, 드디어, 드디어 데크 도착. 드디어. 오, 성공. 강화유리인데요. 일반 유리 한 다섯 배 이상 단단하대요. 일 제곱미터당 수톤, 수톤을 견딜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뭐 중간에 뭐 필름도 붙어 있어서 뭐 안전하고 뭐 그렇대요. 근데도 이제 사람의 심리라는 게 투명한 바닥을 보면은 무섭잖아요. 괜히 운 안 좋게 떨어질까봐 무섭기도 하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이렇게 밖에서 야장도 할 수 있게 이렇게 파라솔 테이블도 준비되어 있네요. 더워서 잠깐 쉬러 들어옴. 아, 안 나가고 싶다. 우와, 폭포로 가보려고요. 아까보다 햇빛이 많이 없어져서 괜찮은데 아직도 자외선이 진짜 와, 피부를 뚫어버릴 것 같아요. 거의 동남아시아 느낌이야. 언제부터 한국이 이렇게 더워진 거지? 이쪽으로 내려가나 보다. 어? 근데 잠자리다. 잠자리가 왜 벌써부터 있지?
지금 날아다니면 진짜 쟤네도 엄청 덥겠다. 진짜 하늘 청명하다. 여름의 느낌이 좋아요. 더운 것만 빼면 하늘도 푸릇푸릇하고 뭔가 나도 청량해지는 느낌이야. 포카리스웨트가 되는 느낌? 달아달아 밝은 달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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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도대체 폭포는 언제 나오는 거죠? 아, 여기, 여기 길도 너무 예쁘네. 여기는 가족들이랑 또 오고 싶어요. 가을에 오면 딱 좋겠다. 아, 우와, 여러분 보이세요? 진짜 시원해. 우와, <gasps> 장난 아니야, 진짜. 폭포가 진짜 완전 나이아가라 폭포급인데요? 저기 지나가면 물 맞을 것 같아. 어때? 지나가 볼까요? 와, 대박이야, 대박! 와, 말도 안 돼, 진짜. 엄청 시원해, 엄청! 다 젖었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시원해. 와. 이거 양평시장에서 산 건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그때 여섯 개 만 원. 이렇게 햇빛 가리개로도 할 수 있고 땀 젖으면 땀 닦을 수도 있어. 일단 오늘 쓰고 집에 가서 빨아야겠다. 가져오길 잘했네. 하늘이 맑지만 나의 마음도 맑다. 덥지만 마음은 맑다. 여러분, 폭포가 시원한 이유가 폭포 물이 떨어지면서 이제 낙수효과 때문에 주변 공기가 시원해지는 거래요. 저도 궁금해서 알아봤는데 그렇다고 하네요. 아까 폭포에서 막 놀다가 미끄러져가지고 신발이 다 젖었거든요. 근데 이제 햇빛이 너무 뜨거우니까 벌써 다 말랐어. 얼마나 뜨거운지 아시겠죠? 오늘 햇빛 진짜 뜨겁네. 잠시 에어컨 맞으니까 살 것 같았어요. 거의 죽어가다가 에어컨 맞으니까 엄청 시원해졌어. 택시를 타고 모르는 동네에 내렸어요. 제가 가려는 음식점이 이 동네에 있거든요. 근데 진짜 진짜 로컬 맛집, 현지인들만 가는 그런 맛집인 것 같아요. 계양산 등산하시고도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저기 저 파란색 어닝 있는데 여기에요. 나무서리.
안녕하세요. 콩국수랑 호박전 시켰어요. 밑반찬 이렇게 나왔고 호박이랑 오이지? 오이지다. 오이갈비. 호박전 나왔어요. <gasps> 노릇노릇해. 이거 어렸을 때 많이 먹었던 반찬인데 저희 집에서는 오이갈비라고 그랬어요. 오, 콩국수. 수. 콩국수에는 열무김치지. 오? 진짜 배 터지게 잘 먹었어요. 호박전이 특히 맛있었거든요. 바삭바삭 전도 만 이천 원 엄청 많이 주셨거든요. 근데 만 원밖에 안 해요. 양이 진짜 많았어. 저는 원래 콩국, 콩국을 좋아해가지고 콩국물 추가까지 하거든요. 그런 추가 비용 없이 이만 이천 원에 먹었어요. 혼자 오기 되게 아까운 집이다. 시냇물. 얼마나 걸릴까요?
지금이요? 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인천에.
빙수 포장 완료. 근데 녹는 거 아니야? 빨리 걸어가야겠어요. 빙수 먹기 적당한 장소를 찾는 중. 여기 자리 잡았고 아까 사온 거 한번 뜯어볼까요? 일단 팥. 더우니까 빙수 먼저 까줘야 돼. 팥도 팥 두 개나 주셨네?
우유. 이게 밖에서 이렇게 먹더라도 쓰레기는 챙겨줍시다. 얼음을 받았고 많이 안 녹았네? 들어갈 이제 자리를 만들어줘요. 아니면은 좀 퍼주는 거예요. 이거를 얼었다가 이따가 또 리필을 해먹으면 뭔가 새로 사 먹은 느낌? 이제 공간을 만들었으니까 팥을 넣어줘야 돼. 완전 통팥이네. 이렇게 솔솔솔 뿌려줘야 돼. 뭔가 만드는 것 같다. 짠! 맛있겠죠? 먹어볼게요. 짠! 와, 팥이 엄청 안 달고 통팥인데 엄청 맛있어요. 음! 그 알알이 씹히는 맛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네, 이거 먹으니까 속은 시원하고 겉에는 땀 흘리고 겉바속촉이라고 해야 되나? 겉땀속촉, 땀속축, 겉땀속축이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맛있어서 신났음. 빙수는 원래 조선시대 때 왕족들이 얼음을 창고에 보관해놓고 약과라든지 조청 이런 것들 아니면 과일청 같은 것들을 올려가지고 먹었다고 해요. 천구백이십 년대에서 삼십 년대 일본으로 들어오면서 그때는 이제 팥을 올려 먹는 거로 변형이 됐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들어서서 이제 칵테일 과일 같은 거 조금씩 올라간 거 있죠? 그런 식으로 변형이 되면서 우리가 지금 불리는 옛날 팥빙수의 자리를 잡게 됐다고 해요. 그리고 현대에 들어서는 우유 빙수라든지 뭐 말차 빙수, 뭐 벌써 다 녹았어. 일단 먹을게요. 근처에 선사박물관이라고 검단 신도시를 개발하다가 이제 발굴된 그런 유적들을 보관한 이제 박물관이 있다고 해요. 거기 이동해 보겠습니다. 에도 벌써 유적이 있어요. 네요, 돌무덤. 돌로 만든 무덤. 돌 안에 구덩이가 있어요. 여기다가 매장을 했었나 봐요. 아, 덥다, 더워. 평일에서 와서 그런지 사람이 없어서 한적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오, 와, 진짜 재현 잘 해놨다. 와, 빗살무늬 토기. 아까 봤던 그 돌 무덤인가 보다. 우리는 요새 진짜 간단하게 배달의 민족으로 음식도 시켜 먹고 그냥 먹고 싶은 거 있으면 편의점 가서 사 먹고 그러는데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음식을 먹기 위해 부단히 노력을 한 모습을 보니 진짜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는 거를 느끼게 되네요. 포토존도 있어. 우와, 아, 이렇게, 와, 여기서 되게 많이 발굴이 됐대요. 발밑에도 이렇게 있네. 음, 이런 것도 입고 애들 이렇게 체험할 수가 있나 봐요. 오, 재밌겠다. 왜 성인 옷은 없지? 나도 하고 싶은데 이거나 해야겠다. 여기다가 도장을 찍는 거야. 나만의 유물 네컷. 유물 네컷. 근데 이거 거꾸로 찍었음. 끝이 아니라 특별 전시실이 또 있대요. 오, 이거 되게 힙하다. 색깔 되게 예쁘죠? 체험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은데요? 어, 재밌, 재밌다. 마지막으로 이제 하늘정원이 있대요. 어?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박물관이 있어가지고 우연치 않게 아주 배부르게 먹고 재밌는 거 많이 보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근데 맛있는 거밖에 안 먹은 것 같아. 영상 찍을 때마다 왜 이렇게 먹기만 하는 것 같아. 어쨌든 오늘 재밌게 놀았고, 어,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아직 안 끝났음. 뒤에 마그넷 만들 거임. 마그넷 만드는 거 봐주세요.